지금부터 시험을 시작하겠습니다. 5초 내에 엔진 시동을 거세요. 운전장치 조작 능력은 주차 브레이크를 그대로 둔 상태에서 4개 항목 중 2개 항목을 평가합니다.
주님.
와이퍼 조작 능력을 점검합니다. 5초 내에 와이퍼를 작동하세요. 5초 내에 와이퍼를 끄세요. 기어 변속 능력을 점검합니다. 10초 내에 변속기 레버를 드라이브에 넣었다가 다시 파킹 위치로 전환하세요. 지금부터 기본 주행 능력을 점검합니다. 주행 속도는 시속 20km 미만을 유지하십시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주차 브레이크를 해제하고 출발하세요. 안전벨트 미착용 실격입니다.
자, 여러분들 시험입니다. 안전벨트 맸습니다. 꼭 매셔야 돼요. 잘하자. 난 릴시온이야. 잘할 수 있어.
지금부터 시험을 시작하겠습니다. 5초 내에 엔진 시동을 거세요. 방향 지시등 조작 능력을 점검합니다. 5초 내에 우측 방향 지시등을 켜세요. 5초 내에 방향 지시등을 끄세요. 와이퍼 조작 능력을 점검합니다. 5초 내에 와이퍼를 작동하세요. 5초 내에 와이퍼를 끄세요. 주차 브레이크를 해제하고 출발하세요.
간다. 삑소리 나면 끄기. 경사로 1, 2, 3.
자, 조심조심. 자, 초록불인데 신호가 짧아요. 멈출게요. 정지! 고! 자, 가봅시다. 자, T자. 마의 구간입니다. 마의 구간. 잠깐만요. 조금만 더. 그렇지! 잠깐만, 좀만. 오른쪽으로 다 돌려. 자, 제발, 주님! 주님! 제발요. 오, 됐어, 됐어, 됐어. 됐어. 한 번, 두 번. Let's go, let's go. 됐어. 좋아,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어깨선 딱. 한 바퀴. 좋아. 왼쪽으로 다 돌려. 후진기어 넣고. 자, 갑니다. 오, 좋아, 좋아, 좋아. 됐어. 하나, 둘.
확인되었습니다.
오케이. 자, 오케이, 오케이. 좋아. 오른쪽 다 꺾어. Let's go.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우와, 됐어. 하나, 둘. 가자, 가자, 가자. 자, 오른쪽으로 턴. 오, 어디가? 됐어. 집중하자. 잘할 수 있어. 저기 버스가 있어요, 여러분들. 버스. 자, 여기서 여러분들 깜빡이 꼭 켜야 돼요. 좌회전 깜빡이 켜시고 초록불 될 때까지 기다리고 가자.
턴. 자, 여기서 돌발 나올 수 있어요. 돌발.
돌발, 돌발, 돌발.
갑시다. Let's go. 이제 돌발 안 났으니까 엑셀을 조금씩 밟아도 돼요. 자, 드디어 가속 구간. 와, 행복하다. 잠깐만. 자, 여기 근데 방심하면 안 돼요. 자, 가속 구간. 노란색 동그라미 지나면은 붕. 좋았어. 마지막 코스입니다. 깜빡이 꼭 켜야 돼요. 그게 종료 신호예요. 자, 턴. 자, 선 침범하지 않게. 이제 우측 깜빡이를 넣겠습니다. Let's go!
축하합니다.
예!
합격입니다.
와, 여러분들, 제가 드디어 합격을 했습니다. 이제 도로 주행이 남았는데, 도로 주행은요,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 정말 만족하고요. 100점 만점에 100점. 저는 약간이라도 감점이 될 줄 알았어요. 근데 100점 만점에 100점으로 합격을 했습니다. 와, 너무 행복하네요. <laughs> 네. 그러면은 다음에 보죠. 자, 여러분들, 저도 드디어 면허증이 생겼습니다. 자, 제가 운전면허 학원을 다닌 지 한 달 정도 됐는데요. 네, 한 달 만에 이렇게 땄네요. 아, 정말 떨리기도 하지만 재밌었습니다. 네, 그러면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좋은 드라이버가 되기 위해 연습하겠습니다.